다음 발언입니다. 앞으로 매일 국가보안법 폐지를 위해 1인 시위와 연속 발언, 국민청원과 국회의원 만남, 그리고 기자회견까지 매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21대 국회에서 국가보안법 완전 폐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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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발언입니다. 국가보안법은 7조가 아닌 모든 조항이 문제다. 완전 폐지하자라는 발언을 들어보겠습니다.
지난달 국회에서는 국가보안법 7조 폐지를 담은 법안이 발의되었습니다. 국가보안법의 모든 조항들이 문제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독소조항이라 불리는 찬양고무죄를 폐지하는 법안이 발의된 것입니다. 찬양고무죄 7조로 인해 많은 진보 통일운동가들이 탄압을 받았지만 비단 7조만이 문제는 아닙니다. 모든 조항이 문제를 안고 있으며 7조를 포함한 모든 조항이 폐지되어야 합니다. 조항들의 문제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국가보안법 2조에서는 반국가단체를 규정하고 있는데 이는 뒤이어 오는 모든 조항을 해석하는 데 적용됩니다. 무엇을 반국가단체라고 규정하는지 그 구체적인 기준은 법에 나와 있지 않아 자의적 해석의 여지가 매우 높습니다. 3조에서는 반국가단체를 결성, 권유하는 것이 실제 범죄 행위를 실행한 듯 취급하고 있어 죄형법주의에 어긋납니다. 4조의 내용은 형법상 간첩죄와 동일한 의미를 가져 필요하지 않은 조항입니다. 뿐만 아니라 선전선동으로 사회 질서의 혼란을 조성할 우려가 있다는 표현은 그 범위가 매우 불분명하며 추상적이어서 표현의 자유를 심각하게 침해합니다. 5조에서는 범죄인과 금품을 주고받은 사실만으로 그것이 범죄인에게 어떤 용도로 제공되었는지와는 상관없이 그 자체를 범죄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범죄 혐의가 있는 사람에게 생일 선물을 준다고 해도 법의 해석에 따라 범죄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6조에서는 반국가단체의 지배하에 있는 지역에 대한 이동을 막고 있어 북으로의 이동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또한 범위가 불분명하여 어느 지역이든 경찰과 사법부의 판단에 따라 이동 제한 지역이 될 수 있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이처럼 국가보안법의 모든 조항들이 자의적 해석의 우려가 다분하며 형법상 같은 범죄를 처벌할 수 있는 법조항들이 존재하므로 존재의 필요성 자체에 의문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국가보안법의 독소조항인 7조가 폐지된 법안이 발의된 것은 너무나 기쁜 일이지만 7조만이 아닌 모든 조항들이 폐지되어야 합니다. 국가보안법으로 인해 아직까지도 많은 국민들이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이를 생각해 볼 때 국가보안법의 가장 나쁜 조항부터 차례로 폐지하는 것이 아니라 국가보안법이 지금 당장 전면 폐지되어야 합니다. 21대 국회는 국가보안법을 전면 폐지하는 법안을 발의하시고 전면 폐지하십시오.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국가보안법은 7조가 아닌 모든 조항이 문제다. 전면 폐지하라!
폐지하라! 폐지하라! 폐지하라! 네, 국가보안법은 7조뿐만 아니라 전 조항에 문제가 있습니다. 형사법 전공 교수가 국가보안법 폐지는 마땅하며 현행 형법으로 대체하는 것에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이야기할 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가보안법은 7조가 아닌 전면 완전 폐기해야 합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